안녕하세요. 제일 회 낭독의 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낭독의 밤 진행을 맡은 박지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을 위해 특별히 연대 디스협회에서 나오신 고려대학교 학생 네 분을 모셔봤습니다. 그럼 한 분씩 돌아가면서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협회에서 연대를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협회에서 연대를 디스하는 방법을 꾸준히 찾고 연구하는 연구자 다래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협회에서 디스 문구를 제작하고 디스 문구의 타격감을 살펴보는 실험자 기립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대 디스 협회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빈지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항 속에 갇힌 물고기들보다
네, 첫 번째로 진행할 코너는요. 고연전, 고연전 시즌만 되면 저희의 눈을 사로잡는 고연전 현수막을 고퀄로 낭독하는 고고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스컬!
고대 전승, 그게 우리 설정값이야.
고대 필승, 전승, 압승.
포브스 선정 응원 제일 재밌는 학교.
쿠야호!
호야호.
그만큼 신나신다는 거지.
응, 고연전 계속해봐. 전승하면 그만이야.
연대 어쩔 시크릿 주주 리미티드 에디션.
네 주식 연대색, 내 주식 고대색.
연대, 너 혹시 뭐 돼?
전 세계가 경악하고 연대가 벌벌 떨며 부러워하는 K 입실렌티.
호랑이는 참새를 찢어.
연대? 킹 받네. 킹은 고대인데.
너 엠비티아이가 뭐야? 입실렌티.
포켓몬빵보다 더 구하기 어려운 연대 일승.
참새야, 잘 봐. 이게 호랑이들 싸움이다.
보호자님, 강조되고 반복되는 승리는 연대를 불안하게 해요.
연세는 대학 접고 크림빵 만드는데 집중하자.
알쓸 신작, 알고 보면 쓸데없는 신촌 잡대.
절대 미개한 연대생들을 놀라게 해선 안 돼.
당신의 ex 신입생은 연세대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신 촌스러워.
지축을 박차고 포효하라, 안암의 호랑이여.
연대 접대연은 거꾸로 해도 연대 접대연.
아이고 아버님, 응원도 좋지만 연세도 고려하셔야죠.
연세야, 이 등도 잘한 거야.
거 연세 기죽기 딱 좋은 날씨구만.
워메, 또 고대가 연대를 먹어버렸네.
연세대학교의 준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전승! 고대가 그 어려운 걸 또 해내지 말입니다.
연대생 힘내세요. 내년도 있잖아요.
신촌에 사는데 왜 연애를 못하니?
연세, 날개는 추락할 때 쓰는 게 아니란다.
연대 못생겼어.
연대 바보.
연대 바보, 연대 바보, 연대 바보.
네, 고연전 현수막을 읽으니까 저희가 작년에 필승, 전승, 압승했던 고연전이 생각이 나네요.
야, 베이비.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다음 코너는 귀여운 연대 저주하기 챌린지입니다. 어, 다들 준비되셨죠? 어, 네.
당연하죠.
그러면 뭐 먼저 하실 분 계신가요?
어, 저부터 하겠습니다. 연대생 신발 벗고 있다가 빨간색 레고 조각을 밟아서 발에 레고 자국 남아라.
와, 진짜 너무 귀여워.
Oh shit!
와, 진짜 귀, 와. 또 해보실 분?
저 해보겠습니다.
어, 네네. 다리끼님 보여주세요.
네. <clears throat> 연대 크림빵 입에 다 묻히고 먹다가 연두 크림인 줄 알고 썸녀 도망가. 네, 뭐 이 정도.
찢었다. 어, 찢었다. 와.
그럼 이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 당연하죠, 당연하죠.
설대 필기하려고 하는데 애플 펜슬 배터리 없어라.
와. 찢었다.
와.
와. 아, 지금 연세대 방구뽕님이 빈지호님 머리 진짜 본 것 같다고. 어, 해주신 것 같아요.
가르마 너무 세게 탔네.
아니, 잘 채워주세요. 어, 네.
아, 네네.
그리고 대머리 독수리님께서 다래끼님 폼 미쳤다.
아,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어, 어, 해주세요.
예, 제가 한번.
어.
웜톤인데 맨날 십팔 원색만 입어서 공연 전 하부은 티 때 사진 찍을 때마다 얼굴 누렇겠더라.
와, 스컬, 스컬.
와.
와, 진짜.
자, 이건 대학생이면 모두 <laughs> 공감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에어팟 잃어버린 줄 알고 새로 샀는데 송도에서 짐 쌀 때 침대 밑에 껴있어라.
쉽지 않네요. 아, 뭐 다시 가져올 수도 없고. 저도 에어팟 관련돼서 하나 있는데, 음, 음. 연대생 채플에서 에어팟 끼고 고대 민족의 아리랑 영상 보다가 에어팟 연결 해제돼요.
오, 쉣.
와. 자, <clears throat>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전 여친 하이라이트 염탐하다가 일주일 전이 아니라 여덟 시간 전으로 넘어가서 기록에 남아라.
와. 네, 이렇게 해서 어느덧 마무리를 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제일 신박하고 반응이 좋았던 저주를 해주신 오늘의 엠브이피를 지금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엠브이피는 지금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의 투표를 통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막으로 나가는 일구육일로 마음이 드시는 후보자 한 명의 이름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 초 후에 투표를 마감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자, 투표 마감과 함께 바로 투표수 합산도 되었는데 이제 우승자 발표하겠습니다. 우승자는 바로 천구백육십일 표를 받은 빈지호입니다. 와! 멋있다, 지호야! 우승자분께는 앞으로 더 멋진 활약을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아주 어마어마한 우승 상품을 준비했는데요.
부럽다.
바로 픽셀 선글라스입니다.
어, 저 갖고 싶다.
오! 저 엄청나죠?
뭐야. 써주세요, 써주세요.
엠브이피가 되신 기념으로 바로 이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랩을 선보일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자리.
지호, 고!
Let's go!
헤이, 고연전은 우리가 이길 테니까 연세. 대학교 너네는 패배를 하고 고대. 헤이, 빵이나 먹어. 헤이, 빵이나 먹어. 헤이, 빵이나 먹어.
찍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